윤동주 시인 나태주. 우리들 마음속에 더는 나이를 먹지 않는 한 청년이 살고 있습니다. 우리들 영혼 속에 더는 변하지 않는 한 권의 시집이 숨쉬고 있습니다. 금방 감아서 물기도 채 마르지 않은 검은 머리칼. 상큼한 비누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슬 내린 풀밭 풀꽃 향기가 어른거리기도 합니다. 그 시인은 남의 나라 땅, 슬프고 외롭고 추운 별이 되어 떠돌다가 하늘로 간 불행한 시인이었습니다. 그러나 그 시인과 그 시인의 시집으로 하여 우리는 오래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 더욱 오래 행복할 수 있을 겁니다. 이제금 우리들 마음의 하늘에 그 시인은 지지 않는 빛나는 별이 되었습니다.